이번에 소개할 제주도 부동산 소식은 인기리에 방송되고 있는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 유명 요리사인 송훈 셰프가 제주도에 본인이 서울에서 운영하고 있는 크라운 대지 일 호점에 이어 크라운 대지 이 호점을 오픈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제주도 토지 전문이기도 하지만 상가리 지역은 개인적으로 아주 잘 알고 있는 지역이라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송훈 셰프는 송훈랜드를 이룰 수 있을까요? 송훈 셰프의 꿈이 송훈랜드를 만드는 것이었다고 하네요. 어떻게 보면 중문관광단지 인근에 위치한 백종원의 본호텔과 유사한 개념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블로그와 유튜브로 다루었었는데요. 제가 촬영한 영상 중에 최고의 인기 영상이었습니다. 워낙 존재감 없는 유튜버라서 별 의미 없는 수제이긴 하지만 본 호텔에 대한 정보로는 최고의 깊이가 있는 영상이었다고 자부합니다. 우선 송훈랜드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송훈랜드의 위치는 제주시 애월읍 상가리 이일오육 다시 이삼입니다. 송훈 셰프 제주도 식당은 제주국제공항에서 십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막히지 않는다면 이십오 분 안에 충분히 도착 가능한 거리입니다. 신제주 지역인 노형동과 연동에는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거리이더라도 빨리 도착할 수 있는 이유가 제주도에서 가장 빠른 도로인 평화로를 통해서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제주도는 도로가 잘 되어 있기는 한데요. 일주도로를 지나다 보면 속도 제한이 삼십에서 오십 킬로미터인 지역이 많습니다. 신호등까지 있어서 짧은 거리이더라도 많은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신호등 없이 시속 팔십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는 평화로는 정말 빠른 도로입니다. 공항 기준으로는 아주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 제주시에서 접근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신제주 지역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면 중간에 막히는 지역도 없어서 금방 도착할 수 있습니다. 고속화 도로인 평화로에서 원동교차로를 빠져나오면 한라산 방향으로 칠백오십 미터 정도 올라가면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이 나옵니다. 애월읍 상가리는 숲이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의 위치는 주변 개발이 거의 안 되어서 자연경관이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 애월읍 상가리는 숲이 좋기로 아주 유명한 지역입니다. 제주도에서 선호하는 지역으로는 우선 바닷가가 있는데요. 바닷가는 지금 현재 가격이 아주 비싼 지역이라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이 들어가기에는 비용이 많이 듭니다. 바닷가 지역 다음으로 선호하는 지역이 숲세권 정도입니다. 도심 지역도 있기는 하지만 너무 가격이 비싸서 역시 접근하기 어렵습니다. 중산간 지역이라면 적은 돈으로 충분히 새로운 사업을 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식당을 할 때 제일 중요한 점 중에 하나가 주차장인데요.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은 주차 부분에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입구에는 노꼬메 리조트라는 간판이 있습니다. 웅지 리조트로 운영이 되다가 노꼬메 리조트로 운영되던 것을 운영이 어려워서 운영 중단한 상태로 보입니다. 이 가게 이름이 송훈랜드로 바뀌면 사업이 대박났다는 증거일 것 같네요. 처음에는 크라운 돼지 이 호점과 베이커리 이름을 따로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송훈랜드 주변 유명한 곳으로는 경마장이 도로를 따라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 효린의 민박까지는 직선거리로 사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효린의 민박을 보면 집이 자연 속에 있어서 참 좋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 풍경도 비슷합니다. 아주 자연 친화적인 지역입니다. 정비를 잘해 놓으면 사람들이 좋아할 풍경을 갖추고 있는 지역입니다. 어지간한 바닷가 풍경보다 훨씬 만족도가 높은 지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송훈랜드 인근 지역에는 한화 리조트 부지가 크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육백이십 미터 정도 떨어졌네요. 조만간 개발할 것이란 얘기도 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가리 바로 옆에 애월읍 엄리에는 이랜드에서 진행하는 애월 복합 리조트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직선거리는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이 방송에 나오듯이 완전 외딴 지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에도 무병장수 테마파크 있고 여기도 저기 여러가지 놀이기구가 있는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이 두 곳 모두 개발이 된다면 제주 영어교육도시와 신화역사공원이 개발이 된 것처럼 주변도 큰 변화가 있을 것이고 높은 땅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평화로에서 원동교차로로 나가는 길목입니다. 위 평화로에서 붙은 제주도 땅들 위주로 개발 사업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를 따라서 개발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평화로를 이용해서 접근성이 좋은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 위치는 다른 제주도 땅들에 비해서 경쟁력이 충분한 것으로 보입니다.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에 들어가는 입구는 위와 같이 숲속길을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송훈랜드 주변에는 골프장들이 많습니다. 식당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골프장 내장객들을 상대로도 충분히 손님을 끌 수 있는 지역으로 보입니다. 골프장 내에 있는 식당들은 대체로 가격이 엄청 비쌉니다. 그래서 밖에서 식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이라면 충분히 손님을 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송훈랜드에서 곽지 해수욕장까지는 구 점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 있고요. 협재 해수욕장까지는 십삼 점 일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두 해수욕장은 제주도에서 알아주는 해수욕장입니다. 관광객이 아주 많이 몰리는 지역인 것입니다. 이 해수욕장을 찾은 관광객들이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을 찾는 것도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 위치를 살펴보면 제주 영어교육도시와 제주국제공항과 중간쯤에 위치합니다. 제주 영어교육도시 주변에는 오설록과 신화역사공원이 위치하는데요. 제주국제공항에서 내려 오설록이나 신화역사공원으로 가려고 하면 송훈랜드를 지나쳐야 합니다. 서귀포시를 가거나 중문관광단지를 가기 위해서도 제주도 송훈랜드를 거쳐가야 합니다. 교통 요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목적지가 다르더라도 중간에서 송훈랜드에서 식사하고, 어, 이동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어, 교통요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름 있는 송훈 셰프가 운영하고 있고 티비에서도 홍보가 되는 상황이니 제주도 송훈 고깃집은 엄청나게 대박이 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의 면적은 약 육천 평 정도입니다. 환상적인 면적입니다. 이 정도 면적은 확보하기 쉽지 않습니다. 송훈랜드 가게는 총 세 곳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위 사진에서 보면 앞에는 숲이, 뒤에는 넓은 초지가 자리하고 있어서 시원함과 아늑함을 동시에 줄 것으로 보입니다. 크라운대지 이 호점은 위 사진에 나오는 곳에 위치한다고 하네요. 별채에는 베이커리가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장소가 변경된다는 말도 나오는데요. 진행하면서 베이커리와 식당의 위치가 바뀔 것으로도 보입니다. 송훈 셰프 고깃집에는 자체적으로 넓은 잔디밭이 있는데요. 그곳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도록 정자까지 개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식당과 베이커리에 들어갈 장비 비용으로 일억 오천만 원 정도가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송훈랜드 사이즈에 비하면 그렇게 많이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네요. 여기서 보증금 영 원이란 말이 나옵니다. 육천 평의 건물이 포함된 토지를 임대하면서 보증금인 영 원이기는 거의 불가능한데요. 송훈 셰프라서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월세는 당연히 낼 것으로 예상합니다. 개인적인 예측으로는 월세도 얼마 내지 않을 것 같은데요. 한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 사이에 지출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운영이 중단된 낙후된 시설을 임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토지주 입장에서 보면 임대료를 적게 받더라도 송훈 셰프가 상가를 활성화시켜주면 땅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손해볼 것이 없습니다. 실은 거저줘도 되는 것입니다. 위 사진에서 보이는 건물은 직원들 기숙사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직원들 수급이 어려운 지역이라서 직원들 기숙사까지 바로 사업지 옆에 위치하고 있다면 좋은 직원들 뽑는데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송훈 셰프의 명성을 생각하면 지원자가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송훈 셰프 제주도 고깃집은 위치가 좋아서 일하면서도 충분히 힐링을 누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 이번 제주도 부동산 소식 송훈랜드를 통해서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백종원 씨가 본 호텔을 매입할 당시 땅값이 평당 이백만 원 선에서 매입을 했는데요. 주변 대로변에 붙은 토지들은 지금 평당 육백만 원에서 살 수가 없습니다. 평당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주어야 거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유명인이 투자하는 주변에 땅을 사놓는 것은 좋은 투자법이 될 수 있습니다. 송훈 셰프 제주 고깃집은 제이의 본호텔 백종원 호텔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물론 운영을 얼마나 잘하느냐에 달렸지만 티비에서 이만큼 홍보를 했는데 실패하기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주변 상가리 토지 투자는 조심하셔야 할 부분이 몇 가지 있습니다. 송훈랜드 주변의 토지는 신축허가가 안 나오는 상황입니다. 상수도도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상수도는 한번 다시 어, 애월읍사무소에서 확인하시고요. 해발고도 삼백 미터 이상이라면 오수관 연결해야 건축허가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는 오수관이 없는 상황이라서 건축허가가 이제 나오기 쉽지 않아 보고요. 보이고요. 그 바로 주변 같은 경우에 상수도도 어, 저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었, 알고 있으니까 두 가지가 이렇게 미비한 상황이라서 어, 이 투자를 하기에 좀 쉽지는 않겠죠. 만약 상수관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투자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상수관 같은 경우에 오수관하고 상수관 중에서는 상수관이 없다는 거는 더 큰 문제입니다. 지금 상수관이 없으면 지하수로 개발을 해야 되는데 제주도에선 지하수 개발이 안 됩니다. 오수관은 돈만 들이면은 개인이 연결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어떤 큰 땅을 가지고 있는 분이 개발을 하게 되면 오수관은 연결이 가능한데, 상수도는 관에서 해야 되는데 관에서는 수요가 있어야 하는데 이제 그 계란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인 상황입니다. 아니, 상수관이 없는 상황에서 건축허가가 안 나니까 수요가 생길 수가 없겠죠. 더 늘어나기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상황이 된다 하면 이쪽에 이제 제주도에는 상수관 설치할 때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서, 선호도 자체가 이게 이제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습니다. 상수관은 언제 생길지 모르는 곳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상수관이 없는 지역이라 하면, 예, 그 부분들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걸 알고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그러면 가격이 더 저렴해야겠죠. 기존의 건축물들은 지하수 통해서 건축했고요. 지금 지하수 개발허가 거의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만약 상가리에 투자를 한다고 하면 제가 알고 있는 것은 원동교차로, 여기가 원동교차로인데 이 밑에 쪽으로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어, 이쪽은 삼백 미터 밑에는 지금 건축들이 다 가능해갖고 많이 들어와 있어요. 집이 멋있는 집들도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고 하는데요. 삼백 미터 이상은 옛날에 허가를 받아놓은 그 지역들이 아니라 하면, 필지들이 아니라 하면 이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건축 허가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들이 건축 허가가 나는 땅들에 비해서 지금 이렇게 많이 저렴하게 돼, 아, 구입할 수가 있는데요. 이쪽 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보기에는 상수도는 있으니까요. 오수관 같은 경우에, 어, 지속적으로 완화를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올해도 완화됐었죠. 근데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 되면 정화조로 이렇게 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제 원래는 정화조로 건축이 가능했는데요. 어, 제주도 땅값이 급격하게 오르는 바람에 투기를 잡기 위해서, 어, 오수관을 통해서 이제 규제를 한 것입니다. 이제, 이제 부동산이 활황일 때는 규제를 하고요. 부동산이 불황일 때는 또 이제 규제를 풀어주고 하는데요. 그런 것들이 반복이겠죠. 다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오수관이 직접 생길 수도 있고요.
어, 직접 생기는 과정은 이렇게 땅 크신 분이 이렇게 개발을 하게 되면 오수관을 직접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화에서 한화 리조트가 있는데 한화 리조트가 이쪽을 다 이렇게 이제 연결돼 있어서 이쪽에서 개발하게 되면 이쪽에도 오수관을 다 연결할 것으로 보입니다. 상가리는 애월 쪽에서 아직까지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인데요. 시간을 두고 투자를 한다면 미래에는 어느 지역보다 높은 가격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투자하세요. 감사합니다.